함께 수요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어떤 TV 프로그램을 보는데 한 소방관 아저씨가 소방차를 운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르막길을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차들을 피해서 불이 난 곳까지 가는데 그 소방차를 운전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는 이야기를 이 소방관 아저씨가 하는 것을 TV에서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차가 어차피 밟기만 하면 힘은 차가 주는데 왜 소방관 아저씨가 힘이 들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한참 흐르고 이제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 저는 운전이 힘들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운전하거나 또 길이 험하거나 또 이렇게 가기 힘든 어려운 길들을 가다 보면 이 운전이라는 게 참 힘들고 사람을 지치게 만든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경험해보지 않았을 때는 몰랐던 그것을 경험해보니 참 힘들구나라고 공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또 자주 들었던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목사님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죄에 대한 설교를 하는 것이 참 어렵다. 잘못을 지적하고 그것을 회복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책망하고 꾸짖는 것이 참 어렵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땐 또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죄를 지으면 꾸짖고 잘못을 잘못이라고 말하는 것이 왜 어렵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간이 흐르고 신학을 공부하게 되고 또 제가 강단에 설 기회가 생기게 되면서 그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느끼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설교자 자신도 말씀대로 그리 잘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균형 있게 설교하려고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고 여러 가지 본문들을 접하게 되는데 그 중에는 반드시 죄와 같은 민감한 주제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은 교회를 꾸짖고 성도들을 꾸짖고 설교자 자신을 꾸짖어야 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 설교를 해야 할 때 자신을 그 말씀에 비추어 봐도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할 때가 많은데 그것을 성도님들께 설교해야 된다는 것이 적잖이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적하고 어떤 책망하고 꾸짖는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를 해야 할 때 그 설교를 들은 성도들이 마음에 상처를 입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조심스럽게 설교를 한다고 해도, 아무리 준비를 잘해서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전달한다고 해도 누군가 지적을 받는다는 것은 유쾌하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기에 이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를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런 이유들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나 말을 하는 것, 권면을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쓰는 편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아주 많기로 유명했습니다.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있다는 것은 교회를 조금 다닌 분들은 거의 다 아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 교회가 얼마나 문제가 많았냐면요, 이 죄를 좀 읊어보면 성적 부도덕, 문란한 성생활이 정당화되었고, 분열, 서로 고소하는 문제, 결혼 문제, 음식 문제, 사도의 권위 문제, 우상숭배, 성만찬 오용, 은사 문제, 헌금 문제 등 얼마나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아마 교회가 가질 수 있는 문제를 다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러한 교회를 목회하면서, 그러한 교회와 교제하면서 그러한 죄를 보고도 그냥 넘어간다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바울은 반드시 고린도 교회를 책망해야 했습니다. 그들을 죄악의 삶에서 끌어내어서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와야 할 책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리 쉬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상황 속에서 죄에 대한 설교를 하거나 권면을 해도 참 어렵고 힘든데, 죄악이 정당화되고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문화가 된 상황 속에서 그것이 죄라고 지적하고 권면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 사도 바울은 이 죄의 문제, 고린도 교회의 죄의 문제를 두고 이 교회와 한판 승부를 벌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말씀을 전하고 서신을 쓰고 계속해서 그 죄와 맞서 싸웁니다. 극심한 반발과 비난에 부딪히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고린도 교회를 상대하던 바울이 우울증에 걸려서 사역에 지장이 생긴 적이 있다고 할 정도로 이 죄를 지적하고 해결하는 것, 고린도 교회를 죄에서 끌어내어서 예수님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도록 하는 사역은 아주 어려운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한바탕 전쟁 같은 시간이 지나가고 오늘 고린도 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을까요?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무나 기쁘다. 그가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사역 끝에 어려운 교회에서 힘든 사역을 감당하면서도 이러한 기쁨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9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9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근심하게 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저지르던 일들이 죄라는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들의 죄와 싸우고 그들과 싸워서라도 비난을 받으면서까지라도 끝까지 죄를 붙잡고 늘어지고 그들에게서 그 죄를 뜯어낼 때까지 놓지 않고 그 싸움을 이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결국 죄로 인해 근심하게 되어서 바울은 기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심하게 하는 바울의 사역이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데 근심하게 한다는 그의 사역이 이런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그들과 싸워서 이겼고 그들이 틀렸고 바울이 맞았기 때문에 그것이 기뻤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때 당연하게 여기던 그 죄, 그 죄를 그들이 이제는 슬퍼하게 되었고 그 죄가 자신들 안에 있다는 사실로 인해서 그들이 기쁨을 잃어버리고 그 죄로 인해 그들이 근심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그 근심으로 그들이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이전에는 마음대로 죄를 지으며 세상의 근심으로 병들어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물러서지 않고 죄를 드러내고 그들의 삶에서 죄를 도려내는 바울을 만났습니다. 이제는 그 바울의 물러서지 않는 죄와 맞서는 그 사역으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근심하게 되었고 그 근심으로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이 두려워지기 시작했고 죄를 미워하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여전히 죄의 열매들이 그들의 삶에 남아 있었겠지만 하루아침에 단 1, 2년 만에 모든 죄를 끊어낼 수는 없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 죄를 더 이상 달가워하지 않고 그 죄들을 즐거워하지 않고 그 죄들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하고 아기들이 걸음마 하듯이 아직은 미숙하고 아직은 어린 모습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과 손잡고 함께 걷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꿈꾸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을 기쁘게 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이 시대는 고린도 교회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 부패하고 타락한 상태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그 어떤 것 하나도 아름답고 건강한 영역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은 근심하게 하는 사역을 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한 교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가르치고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아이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잘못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교사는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냥 못 본 척 넘어가는 것이고, 하나는 그 잘못을 그 자리에서 지적하는 것입니다. 잘못을 지적하지 않고 넘어갈 때 교사들의 마음에는 이 아이들을 좀 더 인내하고 조금 더 기다려주고 조금 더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얼굴 붉히고 싶지 않고 이 아이와 싸워서 이 아이와 갈등을 빚어서 귀찮아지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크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 아이를 사랑한다면 학생들이 아이들이 잘못할 때 그 잘못을 지적하고 그 잘못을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이 교사의 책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학생들과 약간 소원해지고 갈등이 조금 빚어지고 약간 불편해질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한 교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이 교사의 행동이, 이런 교사의 책임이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내버려 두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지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모른 척하는 것은 배려가 아닙니다. 어쩌면 죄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그러한 태도는 단순히 불편한 상황에 연루되고 싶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런 상황으로 인해 관계가 소원해지고 그런 지적을 듣는 사람으로부터 비난받는 것이 싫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죄 앞에서, 죄를 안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죄를 가지고 있는 그 자신에게 근심하게 하는 사역을 해야 합니다. 불편한 상황, 비난받는 것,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죄를 드러내고 해결하려는 노력이 없어진다면 우리는 조금씩 죄에 잠기다가 결국에는 손쓸 수 없이 부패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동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죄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근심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냥 상대방을 정죄하고 내가 우월하고 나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방을 끌어내리며 상대방 위에 서서 상대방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정말 회개에 이르기까지 그 회개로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지체들을 또 자신을 근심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근심하게 할 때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읽지 않은 오늘 본문의 조금 뒷부분을 보면 고린도후서 7장 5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아멘. 위로를 얻고 안심을 얻었다고 합니다. 바울의 사역으로 인해 근심으로 출발한 고린도 교회는 그 끝에 그 사역의 열매에 가서는 위로와 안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참된 평안은 어디 있을까요? 죄로 물든 세상의 참된 평화는 오직 그 죄가 해결되는 데에만 있습니다. 죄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으면 꽁꽁 싸매두고 드러나서 불편해질까봐 노심초사하며 어떻게든 그 죄를 덮어놓고 숨기려고 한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아주 평안하고 아주 불편하지 않고 편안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끝은 그 덮어놓았던 죄가 속에서 썩고 부패해서 그 죄를 안고 살아간 우리 자신과 교회의 끝은 영원한 근심과 불안과 괴로움에 시달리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그 죄를 드러내고 불편한 상황에 직면하고 그 죄로 인해서 서로 근심하게 만든다면 그 당장에는 아주 불편하고 못마땅하고 근심스럽고 서로 얼굴 붉히며 서로 껄끄럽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빛으로 그 죄를 비추고 그 죄가 해결되었을 때 그 끝은 평안과 안심과 기쁨이 될 것입니다. 죄를 드러내어 근심하게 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잠시 불편하고 마음의 근심이 가득해질 수도 있지만 그 끝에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죄들을 있는 족족 다 끄집어내서 지적하고 정죄하고 할 말은 해야지 라고 하면서 강한 어조로 상처를 주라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정말 그 죄를 드러내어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가져가고 나의 죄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 교회의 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쓴뿌리들을 예수님 앞에 가져가서 해결받자는 것입니다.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 없고 예수님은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꺼내놓은 그 죄들을 예수님은 그대로 두시고 판단하고 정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시고 영원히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구원에 이르는 참된 회개를 이루기 원하신다면 지금 계신 그 자리에서 자신의 죄를 먼저 하나님 앞에 꺼내놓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그 죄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 자리에서 그 고백이 끝나기도 전에 그 죄를 용서하시고 기뻐 춤추시며 우리를 예배자로 빚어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예배자가 된다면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기쁨으로 초대하는, 근심하게 하는, 하나님 뜻대로 근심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사역을 우리 모두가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 십자가의 보혈과 승리의 부활로 그 사망 권세를 깨트리시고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믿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고민해보면 정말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데 여전히 우리 안에 죄의 쓴뿌리들이 남아있을 수 있고 고린도 교회처럼 우리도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아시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우리로 그 죄로 인해 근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근심하다가 좌절하고 절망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근심의 끝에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 회개로 인해서 구원에 이르고 그 구원의 기쁨을 만끽하며 하나님 안에서 기쁨의 잔치, 구원의 잔치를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서로 정죄하는 것은 사라지고 서로 그 죄를 불쌍히 여기며 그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거룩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